아니 지금 큰일 나가지고 인스타 라이브 켰습니다. 방법이 없어요. 여러분, 방법이 없어요. 어떡해요? 버블이 안 돼. 업데이트. 핸드폰 어떻게 해? 일단 로그아웃이 안 돼. 아이디를 새로 만들어서 로그인을 하려고 해도 로그인이 안 돼. 로그아웃이 안 돼서. 제 핸드폰 계정이 지금 계정 잠금이 됐어요. 왜냐? 비밀번호를 까먹었거든요. 그래서 3번 틀려서 계정 잠금이 됐습니다. 일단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. 계정 잠금이 됐어요. 그래서 결제도 안 되고 어플리케이션 다운도 안 되고 업데이트도 안 돼요. 오케이, 상관없어. 어차피 핸드폰 별로 안 쓰니까 상관없어. 근데 이제 내가 쓰던 어플들이 점점 안 돼. 그래서 내가 하던 뭐 루미큐브도 안 돼, 틀린 그림 찾기도 안 돼, 그리고 방탈출 게임도 안 돼, 다 안 돼. 오케이, 괜찮아. 근데 버블이 안 되는 거예요. 이제 지금 되는 건 제 인스타밖에 안 돼요. 메신저랑. 그래서 아 이제 찾아야겠다 했는데 비밀번호를 찾기, 비밀번호 알아 했는데 계정 잠금을 풀려면 핸드폰 번호를 알아야 돼. 몰라. 그래서 다른 방법, 뭐 이메일, 뭐 전화했어. 풀 수 있는 방법 없냐? 없대.
그러면 오케이. 새로 만들어. 새로 만들었어. 오케이, 이제 로그아웃하고 새로 로그인 하자. 로그아웃 하려면 비밀번호를 알아야 된대. 계정 잠금을 풀어야지 로그아웃을 할 수 있대. Oh my god. 어떻게 해? 핸드폰 새로 사야 돼? 뭐 어떻게 해야 돼? 그런 상황입니다. 답답해. 미치겠어. 아무튼 이런 상황인 걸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왔어요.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. 근데도 안 돼. Oh my god. 그래서 완전히 갈 길을 잃었어요. 답답합니다. 그런 상황입니다, 여러분. 이 답답함을 지금에서 느끼고 있어요. 부탁드릴게요. 뭐 다른 핸드폰 뭐 어쩌고저쩌고 안 돼. 방법 좀 알려주세요. 우리 집단 지성을 좀. 제가 진짜 그 전화도 했어요. 그래서 저 핸드폰 살려줄 사람 부탁드려요. 그래서 긴급하게 왔습니다, 제가.
아, 그리고 제가 오늘 잠깐 밖에 산책하고 왔는데 좀 춥거든요? 이미 나왔겠지만 사람들. 그래서 바람이 많이 부니까 꼭 외투를 챙기세요. 전 지금 세 겹 입었으니까 외투 챙기시고 퇴근하시고 알려주세요, 여러분들. 공부 다 하고 저녁 맛있는 거 먹고 알려주세요. 당분간 소통은 인스타로 해보겠습니다. 방법 알려주세요. 알려달라고 지금 찾아온 거예요. 가볼게요. 그렇다고 제 핸드폰 건드리지 마시고요. 안녕.